안녕하십니까, KB 가족 여러분. KB생명 상품부 김훈 부장입니다. 이렇게 저희 부서 상품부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상품부는 보험 상품의 기획, 개발, 판매 준비, 그리고 위험 관리 등 보험 상품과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수행을 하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저희 상품 개발 부분인데요. 상품 개발은 시장 조사와 그 다음에 다양한 통계적 분석을 통한 손익을 산출을 하고 그에 따라서 합당한 보험료를 갖다가 산출을 합니다. 대부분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자동차 회사에서의 자동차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를 개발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상품 부서는 저희 보험회사에서 어느 부서보다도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크게 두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경험 위험률 변경에 따른 전상품 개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고요. 두 번째는 수익성 증대를 위해서 보장성 보험의 개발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경험 위험률은 보험회사가 보험 상품을 만들 때 반영하는 기초율로서 전 보험 계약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들 보험 계약자 중에서 보험 사고가 발생할 확률을 산출하는 것입니다. 위험률 개정 시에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전 상품에 대하여 다 반영을 하여야 되기 때문에 업무량이 상당히 방대합니다. 1월부터 6월까지 저희가 이러한 업무를 수행을 하였는데요. 직원들이 야근은 물론이고 토요일, 일요일까지 나와가지고 헌신적인 자세로 근무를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부서장으로서 깊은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 회사 수익성 증대를 위해서 보장성 보험을 지속 개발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한 결과로서 저희가 지금 보장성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특히 더 신경을 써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가시적인 성과로는 작년에 3% 미만의 보장성 점유율이 최근에는 10% 가까이 육박하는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보장성, 경쟁력 있는 보장성 개발을 위해 가지고 저희 부서 직원 모두가 단합된 힘으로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보험 상품의 그 최종적인 결과물은 고객에게 이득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직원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이야기는 상품을 개발을 할 때 고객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내가 만일 고객 입장이라 그러면 이 상품을 가입을 하겠는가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상품을 접근하도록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저희 그 상품 개발이 사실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한 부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개개인이 상당히 어려움을 힘든 상황에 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조직원 모두가 가장 중요시 되어야 되는 덕목이 팀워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팀워크를 통해 가지고 서로 어떻게 대화를 하고 어려운 부분을 같이 해결해 나가는 자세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자세를 통해 가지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의 경영 목표는 Beyond Top 10 2013년에 달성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저희 상품 부서의 비전이라고 하면 이러한 회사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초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경쟁력 있는 상품을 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그 부서의 당면한 목표로서는 채널 포트폴리오와 상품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저희 회사는 2004년에 방카로부터 출발을 하여 가지고 2008년에 대리점 영업 채널, TM 영업 채널이 추가가 되었고요. 2009년에는 일반 설계사 채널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채널의 어떤 그 역사라든가 경륜이 아직까지는 좀 짧은 편이고, 이에 따라서 상품 지원을 통해 가지고 채널을 갖다가 안정적으로 가져나갈 수 있도록 저희 상품이 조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품 부분은 저희가 방카 위주로 성장을 해온 회사로서 저축 및 변액보험에 대한 그 의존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그 상품의 수익성 개선을 위해서라도 보장성 부분은 저희가 집중 개발 지원하여 가지고 안정적으로 상품 포트폴리오가 구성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할 것입니다. KB 가족 여러분, 저는 KB금융그룹의 일원인 KB생명에 근무하고 있다는 것에 대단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KB금융그룹이 성장하는 데 일조할 수 있는 KB생명이 되도록 저희 상품부는 열과 성을 다하여 노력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